예, 지난 시간에 이어서 문제풀이 계속 하겠습니다. 자, 12번 나가죠. 자, 옥내소화전 설비인데, 예, 각 물음에 답하시오 했죠. 그래서 요 P1은 옥내소화전 펌프고 P2는 일반 양수용 펌프라는 거죠. 자, 배관의 그 마찰 손실은 실양정의 30%로 하고, 자, 펌프의 효율은 65%, 소화전의 그 개수는 각 층에 3개씩, 그 다음에 호수의 마찰 손실 수두는 6m로 하라고 되어 있죠. 자, 물음 1번은 요 펌프의 최소 유량을 갖다 물어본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 옥내 소화전에서 요 펌프, 요 토출량은 소화전의 개수 최대 5개로 계산하죠. 여기에다가 노즐에서의 그 방수량 분당 130리터 이놈을 곱해주면 되는 거죠. 그다음에 수원의 양도 마찬가지죠. N 최대 5개 계산하고 분당 130리터에다가 20분 곱하면 2.6세제곱이죠. 이놈을 곱해주면 수원의 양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양정, 전 양정은 H1 플러스 H2 플러스 H3에다가 노즐에서의 그 방사압력 환산수두가 17m가 되는 거죠. 0.17메가파스칼, 미터로 하면 17m죠. 요게 바로 전양정인데, 요 H1은 실양정을 의미하는 거고, H2는 배관의 마찰 손실 수두, H3는 호수의 마찰 손실 수두가 되는 거죠. 물음 4는 펌프의 그 축동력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 축동력이라는 것은 비중량에다가 펌프의 토출량, 여기 전양정 나누기 펌프의 효율이 되는 거죠. 요 네 가지만 여러분이 알면 쉽게 이제 풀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펌프의 요 최소 토출량은 소화전의 개수 최대 3개에다가 노즐에서의 그 분당 방사량 130리터 per 분이죠. 곱하면 390리터 per 분이 펌프의 최소 토출량. 다음 물음 2번은 수원의 최소 유효저수량이죠. 마찬가지로 소화전의 개수 최대 5개니까 각 층에 지금 3개씩 설치되어 있으니까 3, 여기다 2.6을 곱하면 7.8 세제곱이 저장해야 할 수원의 그 양이 되는 거고, 다음에 펌프의 양정이죠. 자, 실양정은 여러분이 이 그림에서 쉽게 이제 계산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요 실양정은 여기 펌프에 요 후트밸브 있죠? 여기서부터 최고위 방수구까지 이 수직거리가 바로 실양정 H1이 되는 거죠. 그래서 H1은 여기 0.8m라는 것은 여기 보면 후트밸브에서 0.8m가 나오죠, 먼저. 그 다음에 여기 1m가 있죠. 그래서 1m는 0.8m 위에가 1m죠. 그 다음 3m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는 거죠. 그래서 3m 5개. 그래서 여기 바닥에서부터 요 소화전 요 방수구까지 2m라는 거죠. 요 놈이 바로 실양정이에요. 실양정. 그 다음에 요 배관의 마찰 손실 수두는 실양정 18.8m에 30% 0.3이 되는 거죠. 그래서 5.64 요것이 배관의 마찰 손실. 그래서 6m는 호스의 마찰 손실 수두죠. 그래서 실양정 배관의 마찰 손실, 호스의 마찰 손실에다가 방수압 환산수도 17m 더하면 전양정은 47.44m가 되죠. 펌프의 축동력이죠. 자, 비중량, 물 비중량이니까 9.8 kN per 미터의 3승. 자, 펌프의 토출량 390리터 per 분이니까 요거 0.39 세제곱 1분은 60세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놈을 갖다가 0.39 나누기 60이 된 거죠. 토출량. 전양정 47.44, 효율 0.65, 65%죠. 그래서 축동력 계산하면 4.65kW가 되는 거죠. 상당히 쉬운 문제예요. 다음 13번 가죠. 자, 13번은 옥외소화전에 대한 그림인데 이 조건을 참조해서 각 물음에 답하시오 했죠. 그래서 여러분이 우선 알아야 될 것이 이 자유낙하예요.
자, 여기가 예를 들어서 방수구가 있다. 그럼 여기 물이 방수가 되겠죠, 이렇게. 그럼 이 거리가 우리가 S라고 두죠. 자, 그럼 이 높이를 우리가 H. 이럴 경우에 요 높이 H는요, 2분의 1에다가 GT의 제곱이 돼요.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이 요 T를 갖다가 구하면 T는 루트 G분의 2H가 되죠. 요거 꼭 여러분이 암기를 해 놓으셔야 돼요. 시간은 루트 G분의 2H라는 거. 그 다음에 여러분이 요 S라는 거는요, 거리. 요 S는 속도에다가 요 시간을 갖다 곱했다는 거 꼭 기억을 해 주셔야 되죠. 요 거리는 여기 유속에다가 시간을 갖다 곱했다는 거. 요 정도 여러분이 정리를 좀 해 놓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물음 1번은 요 방수구에서 지면에 도달한 거리가 16m일 때 요 방수량을 갖다 계산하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요 방수량을 계산하려면 방수량 Q는 단면적에다가 V를 갖다 곱하면 되죠. 유속을. 자, 그러면 단면적은 여러분이 알 수가 있는 거죠. 옥외소화전 요 방수구의 안지름이 65mm니까 요거 미터로 하면 0.065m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 단면적은 4분의 파이에다가 0.065m 요거의 제곱이 되는 거죠. 그럼 여러분 V만 계산하면 되죠. 그래서 V는 여기서 보시면 도달 거리를 뭐로 나눠준 거예요? T, 시간으로 나눠준 거죠. 그래서 거리를, 시간이라는 건 뭐라고 그랬어요? 루트 G분의 2H라고 그랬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 지금 거리가 지금 16m가 나온 거죠. 여기다 16m 그대로 대입을 하시면 되고, G는 중력가속도 9.8, 요 H는 지금 몇 미터예요? 0.8m 대입해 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이 이 유속을 갖다 계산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유속이라는 것은 요 거리 16m를 시간 루트 G분의 2H니까 G는 중력가속도 9.8분의 2배에다가 요 높이는 0.8m 대입을 하면 유속 V가 39.60이 나오죠. 그래서 유량이라는 것은 결국 단면적에다가 유속을 곱한 거니까 단면적은 4분의 파이 0.065의 65의 제곱이 되는 거고 39.60 요 V를 갖다가 대입을 하면 바로 유량, 방수량이 나오는 거죠. 0.13 세제곱 per sec. 네, 물음 3번은 화재 안전 기준에 따른 규정 방수량. 자, 옥외 소화전의 규정 방수량이 얼마예요? 예, 350 리터 per 분이죠. 자, 물이 도달하는 거리 요 X를 갖다 계산하라는 거죠. 결국 요 X라는 것은 S죠. 그래서 S는 유속에다가 시간을 곱하면 되는데 요 T는 결국 루트 G분의 2H라는 거죠. 자, H는 지금 얼마나 나서 0.8m 주어져 있죠. G는 중력가 속도니까 9.8. 자, 그럼 여러분이 유속만 알면 계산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여러분 유속 V는 유량을 단면적으로 나눠주면 되죠. 자, 유량이 얼마예요? 350 리터 per 분이죠. 요걸 세제곱 per sec로 하면 0.35 세제곱 1분은 60 sec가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유량이 되는 거고, 단면적은 4분의 파이, 구경이 지금 몇 밀이에요? 네, 65mm죠. 그러니까 0.065m 요거의 제곱이 되는 거죠. 해서 여러분이 요 유속을 계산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계산하면은 요 1.76m가 유속이에요. 자, 그럼 거리 요게 얼마예요? 1.76. 그럼 여러분이 계산할 수가 있는 거죠. 1.76 유속 대입하고 T는 루트 G분의 G가 중력가속도 9.8, 2배의 H 0.8m죠. 계산하면 0.71m라는 거죠. 요 거리가 0.71m. 여러분, 그러니까 이 높이 자유 낙하운동에서 요 H 요것만 여러분이 암기를 꼭 해놓으시면 쉽게 여러분이 풀 수가 있어요. 14번 가죠.
자, 14번은 할로겐 화합물 그 소화 설비인데 10초 동안 방사된 소화약제의 양을 갖다 계산하라고 했죠. 그래서 조건을 보면 10초 동안 약제가 방사될 시 설계 농도의 요 95%만 그 방출이 되는 거죠. 자, 방어구역 체적 주어져 있죠. 가로 세로 높이. 그 다음에 요 K1, K2. 그 다음에 실온은 20도. 그 다음에 소화농도는 8.5%로 주어져 있고, 여기는 A씨급 화재가 발생 가능한 장소라는 얘기죠. 자, 그럼 여기선 여러분이 이 할로겐 화합물 그 소화약제의 방사량 있죠? 요 킬로그램. 요 놈은 선형상수 비체적이죠. 요 놈분의 방어구역 체적 곱하기 100-C, C라는 것은 설계농도죠. 요것분의 C가 되는 거죠. 요걸 여러분이 공식을 잘 암기하고 있으면 쉽게 풀 수가 있어요. 자, 방어구역 체적은 나와 있죠. 가로 4, 세로 5, 높이 4. 그리고 4, 5, 20에 80세제곱이 되는 거죠. 또 선형상수 S는요, 요놈은 K1 플러스 K2에다가 기준 시간을 갖다 곱해주면 되죠. 자, K1은 0.2413 플러스 K2는 0.00088. 자, 기준온도 20도씨죠. 그래서 여러분 요걸 계산하면 0.2589 나오죠. 그다음에 설계 농도죠. 자, 설계 농도는 소화 농도에다가 곱하기, 여기다 AC급은 1.2를 곱해주고요. B급 화재일 경우에는 1.3을 곱해주는 거죠. 근데 지금 여기서는 AC급으로 간주하라고 그랬죠. 자, 소화농도 얼마라고 그랬어요? 소화농도 8.5%죠. 여기다 1.2. 요거 계산하면 10.2%가 나오는 거죠.
자, 요걸 대입하면 좋은데 조건에 보면 설계 농도의 95%가 방출이 된다고 그랬죠. 그러면 C는 10.2%에 95%니까 0.95만 방출이 되는 거죠. 그래서 계산하면 이게 9.69%예요. 자, 그럼 그대로 여러분 이 구한 값을 여기다 대입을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선형상수 B최적은 0.2589, 그다음에 방호구역 체적 80세제곱이죠. 곱하기 100-C 95%만 방출되니까 9.69 분의 9.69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계산하면 33.15kg가 방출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14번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할로겐화합물 소화약제, 약제랑 계산하는 공식만 암기하면 쉽게 여러분이 풀 수가 있는 거죠. 다음 15번 가죠. 자, 15번은 물음 1번 보면은 유효 개구부의 틈새 면적, 누설 틈새 면적을 소수점 5개짜리까지 계산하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럼 모든 개구부의 틈새 면적은 0.02예요. 다. 여기도 0.02죠. 여기도 0.02, 여기도 0.02, 여기도 0.02라는 거죠. 자, 보시면 이렇게 A4에서 6까지는 다 외기하고 직접 연결되어 있는 조건이 다 같죠, 여기는. 이럴 경우는 우리가 병렬이라고 그래가지고 그대로 다 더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다 더해주면 0.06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다 이게 0.02니까 이거 외부하고 지금 연결된 거죠. 조건이 서로 같아요. 그래서 다 0.02를 갖다가 더해주면 요 문만 있는 거죠. 0.06. 요 제곱미터가 병렬이니까 하나로 문을 만들어 버린 거죠. 요걸 다 없애버린 거죠. 다음 여기도 조건이 같죠. 0.0.0.0이니까 둘 다 더하면 0.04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 문을 없애는 거예요. 여기가 지금 0.02제곱이죠. 자, 그러면 누설 틈새 면적은 요게 다 서로 무슨 관계예요? 직렬 관계가 되는 거죠. 그래서 루트 0.02의 제곱분의 1 플러스 0.02의 제곱분의 1 플러스 0.02의 제곱분의 1 분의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걸 여러분이 계산을 하면은, 여기 0.04네요. 0.04, 0.06. 제곱 0.04의 제곱분의 1, 예, 0.06의 제곱분의 1이죠. 요걸 다 여러분이 계산을 하면은 0.017143이죠. 그래서 소수점 다섯째 자리까지니까 0.01714가 되는 거죠. 자, 물음 2번은 풍량을 물어본 거죠. 이 풍량은 0.827에 누설 틈새 면적 곱하기 루트 파스칼이죠. 압력차. 실내하고 실외 압력차를 갖다 대입하면 되겠죠. 그래서 요 누설 그 틈새 면적 0.017143 대입해 주고요. 압력차는 100파스칼이니까 루트 100을 갖다 대입하면 급기해 주어야 할 풍량이 0.14 세제곱 per sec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 급기 풍량하고 누설 틈새 면적 구하는 건 하도 자주 나와가지고 그렇게 뭐 어려움은 없을 거예요. 다음 16번 가죠. 자, 16번 문제는 하론 1301 소화설비를 갖다 설계하라고 할 때 설계 조건을 참조해서 각 물음에 답하시오 했죠. 그래서 물음 1번은 저장용기의 그 수량을 갖다가 각 실별로 산출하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여러분이 요 하론 1301에 요 약재량 있죠. 요 놈은 방어구역 체적, 여기에다가 K1, 자, K1이라는 것은 방어구역 1세제곱미터당 필요한 약재량, 체적계수라고 하는 거죠. 여기에다가 개구부 면적 곱하기 K2죠. 그래서 K2라는 것은 개구부 1제곱미터당 약재 가산량 킬로그램이 되는 거죠. 요것만 알면 여러분 여기다 대입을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방어구역 체적은 10m 곱하기 8m 곱하기 높이 3m, 이게 바로 방어구역 체적이 되는 거죠. 이게 바로 V예요. 그래서 0.3이라는 것은 하론 1301은 딱 하나만 외우면 돼요. 시험에 나오는 건 이 전기설비죠. 그래서 이 전기설비는 K1 1세제곱미터당 약재량은요, 이건 0.32예요. 그 다음에 K2 개구부 가산량이죠. 제곱미터당 킬로그램, 요건 2.4예요. 자동 폐쇄장치가 없는 경우죠. 요 두 개만 여러분이 암기해 놓으시면 돼요. 그래서 방어구역 1세제곱미터당 0.32kg. 자, 개구부 보시면 여기 자동 폐쇄가 불가하죠. 그래서 5제곱미터에다가 가산량 2.4를 갖다 곱해주면 되죠. 그래서 88.8kg니까 한 병당 지금 50kg 저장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50kg로 나눠주면 1.78병이니까 무조건 절상, 정수로 표기하면 두 병이 되는 거죠. 통신기기실도 여기 체적 V죠. 방어구역 체적 0.32가 K1, 5가 개구부 면적, 2.4가 K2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통신기기실도 자동 폐쇄가 불가해요. 그래서 242.4kg를 50kg로 나누면 4.85병이 나오니까 무조건 절상이니까 5병이 되는 거죠. 자, 전기실 방어구역 체적 V죠. 0.32 체적계수 K1. 그 다음에 요 전기실은 자동 폐쇄가 여기 가능이니까 개구부 가산량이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230kg를 50kg로 나누면 4.61, 무조건 절상 해서 정수 표기하면 5병이 되는 거죠. 자, 물음 2번은 분사 헤드의 요 방사 압력을 물어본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2402, 하론 1211, 그 다음에 1301이죠. 그래서 요 방사 압력은요, 이건 0.1메가파스칼 이상, 그 다음에 0.2메가파스칼 이상, 0.9메가파스칼 이상이죠. 그래서 1301 헤드의 방사압은 0.9메가파스칼 이상이죠. 자, 물음 3번은 하론 1301의 농도를 물어본 거죠. 전기실에 저장된 약재가 전량 방출되었을 경우. 자, 전기실이 지금 5병이 필요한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 이거는 뭐를 알아야 되냐? 방출 가스량을 여러분이 알아둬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 이 방출 가스량은요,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 PV는 요 M분의 WRT죠. 여기서 요 V가 바로 방출 가스량이에요. 이게 PM분의 WRT가 되는 거죠. 그래서 P는 단위가 압력으로서 ATM, M은 요 분자량이죠. T는 절대온도 273에다가 섭씨온도 더해주면 되고, R은 기체상수 0.082, 이건 암기하고 있어야 되겠죠. W는 약재의 무게 킬로그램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전기실에 저장된 약재가 전량 방출이니까 5병에다가 한 병당 50kg죠. 그럼 250kg가 방출되는 거를 가정했을 때 하론 1301 농도인데, 이 하론 1301도 CO2 퍼센트하고 똑같아요. 방호구역 체적에다가 요 방출가스량분의 방출가스량이죠. 여기에다 곱하기 100을 해주면 되는 거죠. 자, 그럼 우선 방출가스량부터 계산을 해보죠. 자, 요 약재량은 한 병당 50kg씩 5병이 나가는 거니까 250kg가 나가는 거죠. 자, 기체상수 R은 0.082, 그 다음에 절대온도는 표준상태 기준이니까 273 플러스 0도죠. P 1기압이죠. 분자량 149라고 주어져 있죠. 그래서 149에서 방출가스량이 37.56세제곱이에요. 그래서 하론 1301 농도는 방출가스량 나누기 방호구역 체적 플러스 방출가스량이죠. 그래서 37.56 나누기 37.56에다가 더하기 방호구역 체적이죠. 그래서 곱하기 100 하면 4.96%가 하론 1301의 농도가 되는 거죠. 상당히 쉬운 문제예요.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없죠. 예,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